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에는 애국가 1절입니다. 다음에는 순국선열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담임 송현보 목사께서 대표 기도를 해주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5,000년 역사 가운데 언제나 가난과 억압 가운데서 고통스러운 삶을 보냈던 이 나라 이민족 백성들을 위하여 이승만 건국 대통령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승만 대통령에게 깊은 혜안과 통찰력을 주셔서 우리들에게 자유민주체제를 주셔서 수천 년 차별과 억압으로부터 구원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한미 상호방위 조약 등으로 전쟁의 위협으로부터 지금까지 구해 주신 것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문명의 역사를 끊게 해주셔서 세계 경제대국의 기초를 놓게 하신 것은 참으로 우리에게 다행이고 감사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무엇보다도 우상을 섬기고 살았던 이 무지한 백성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도록 모든 여건을 마련해 주시고 마을마다 도시마다 교회가 들어서서 세계적인 부흥을 이룰 수 있도록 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 오늘 이 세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이승만 건국 대통령의 그 믿음과 지혜와 용기와 의지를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나라가 속히 통일되어서 그분이 바라고 기도했던 기독교 입국론의 모든 뜻들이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앞날이 캄캄하고 해방의 기미도 보이지 않았던 때에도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바라고 또 이 나라 민족 백성들을 위해서 수고했던 그 모든 수고의 열매가 맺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 그분의 뜻을 기리며 영화를 만들고 다큐멘터리를 만들고 또 광화문의 동상을 만들어서 온 국민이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의 업적을 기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 하나님 아버지 기념관을 지어서 모든 청소년 이 나라 국민들이 가서 그분의 뜻을 따르고 배워서 새로운 미래를 개척해 나갈 수 있는 용기와 힘을 주시며 이 모든 일에 수고하는 하나님의 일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포럼을 통하여 우리 하나님 영광 받아주시고 이 나라 이 민족이 갈 길을 밝혀주시고 또 전국 곳곳에서 모든 곳에서 이승만 건국 대통령을 응원하고 바라고 또 그분의 업적이 폄하되지 않고 드러날 수 있기를 마음으로 기도하는 모든 분들의 기도가 이루어지게 도와 주시옵소서. 우리의 처음과 또 이 포럼의 끝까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정광택장님 못 온대요.
이분들의 제대로 그 합창을 하모니는 기대하십시오. 오늘 공개할 겁니다. 배재 아펜젤라와 함께 여러분과 감동적인 무대를 준비를 했습니다.
네.
자, 이 포럼인데 포럼은 좀 더 딱딱한 것보다는 부드러운 게 낫겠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 사실 여러분 조금 장시간에 오늘 이 자리 준비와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은데요. 머리에 넣으실 것도 많지만 머리는 좀 딱딱해질 수 있는데요. 마음은 좀 말랑말랑하게 해서 잘 흡수하시고 박수로 또 아낌없이 해서 좀 운동도 하시면서 장시간 오늘 그 포럼의 시간을 의미 있게 함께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참고로 강연 포럼을 시간을 압축했습니다. 정해졌습니다. 예, 순서 맡으신 분은 칼처럼 시간이 20분이다 하면은 미리 사인을 줍니다. 5분, 3분, 1분 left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시간을 칼처럼 앞에서 우리 김기영 자문위원이 사인을 주게 되는데 순서 맡으신 분은 짤막짤막하게 미리미리 예고를 해드리겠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이번에 오늘 행사 대회사 순서네요.
네, 그렇습니다. 오늘 대회사는요, 이분이 하신 말씀 중에서 앞으로 항공모함처럼 큰 변화가 필요하다라는 말씀을 하셨던 걸 제가 기억하는데 아마 이 기념사업회도 이분처럼 그 항공모함 같은 에너지와 추진력으로 큰 변화가 기대되는데요. 우리 그 새로운 기념사업회 회장님께서 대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네, 김남수 회장님, 목사님을 모시고 대회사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원래 항공모함이라는 단어는 유람선에 반대되는 말입니다. 유람선은 먹고 마시고 축제하는 배고, 반대로는 육해공군 해병대가 함께 모여서 전쟁 한 목표를 위해서 한 사령관 지휘하에 함께 전쟁하는 군함을 말합니다. 아마 우리가 각자 맡은 입장과 교회, 그리고 같은 여러 지역에 계시지만 한 목표를 위해서 우리가 항공모함처럼 단합하면 어마어마한 그런 큰 힘과 저력을, 전투력을 갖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선교적 전략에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이승만 건국 대통령 기념사업회 14대 회장으로 취임하면서 첫 행사에 여러분을 모시게 되어서 무척 기쁘고 감격스럽습니다. 그동안 수고하신 기념사업회 그리고 애국자 여러분들께서 이 기념사업회를 이끌어가신 수고하신 모든 분들이 다시 모여서 새로운 출발할 수 있게 된 것을 기쁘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과 이승만 박사는 서로 떼어놓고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의 건국 대통령이신 그 이유는 자명합니다. 자치정부, 국회, 헌법, 군대를 갖춘 대한민국을 탄생시키셨을 뿐만 아니라 교육, 안보, 산업의 기초를 세워 번영의 토대를 마련해 주셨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승만 박사가 아니었다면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은 없었을 것입니다. 조선의 암울한 현실 속에 청년 이승만은 선교사님과 배재학당에서 배운 자유와 민주주의를 신봉하며 백성이 주인이 되는 새로운 나라를 꿈꿔 오셨습니다. 자유를 찾아 메이플라워를 타고 신대륙에 정착하고 영국에 맞서 독립을 쟁취한 미국처럼 기독교를 근원으로 삼는 우리도 할 수 있다고 믿고 확신하셨습니다. 대한민국은 바로 이 비전과 믿음 위에 세워졌습니다.
이 박사님께서는 대한의 자유와 독립이라는 분명한 목표가 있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나 가정적으로나 어려운 수많은 위험과 어려움에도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는 사사로운 이익이 아닌 오직 나라와 민족의 유익을 위해 그의 생애를 바치실 수 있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시간을 아낄 때가 되었습니다. 제일 먼저 조지 워싱턴 대학의 우리 김영기 박사께서 나오셔서 준비된 것이 아주 소중한 교육은 칼보다 낫다는 말 있죠.
네, 그렇습니다. 교육, 이승만 대통령의 그 교육에 대한 혁신, 바로 그것이 오늘날 세계 최강의 우수한 인재들을 만든 대한민국을 이끌었고요. 그 미국 땅에서 50년 가까이 이 한국학과 한국어의 교육과 또 그 교류를 위해서 힘써오신 우리 바로 그 김영기 교수님에게서 네, 교육에 대한 이승만 대통령과 교육에 대한 주제로 말씀 듣겠습니다.
크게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정동제일교회 한미우남포럼 이승만과 대한민국 포럼이 열리고 있는 정동제일교회 현장입니다. 오랜 아펜젤러 목사님 계실 때 세웠던 정동제일교회입니다. 아름답습니다. 바로 저 앞으로 덕수궁이 보입니다. 네. 선교사 아펜젤러 목사님의 흉상입니다. 아, 대단하죠. 우리나라 복음을 전파하신 아펜젤러 목사님, 감리교회 선교사님이십니다. 역사적인 유서 깊은 정동제일교회에서 우남 이승만에 대한 포럼이 열리고 있습니다.